자, 준비 자세부터 설명드릴게요. 자, 엉덩이 뒤에는 천골 당구 닿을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뼘 정도 남겨두시고 두 다리는 앞으로 깊게 꺾거나 크로스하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원은 가슴 앞에 크게 그려서 준비하실 거예요. 자, 시선 정면이고요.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한 줄 중립 찾아주세요. 자, 마시면서 기다려보고요. 자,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허벅지 뒤쪽 면으로 다 말아 넣으면서 천골이 carriage에 닿을 때까지 내려가고 원은 가슴 앞으로 끌어옵시다. 이때 골반이 거의 누워있는 상태, 고관절 앞이 다 열려있고요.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. 자, 마시면서 이 상태에서 기다리고요. 자, 내쉬면서 머리 정수리 부분이 앞으로 갈 거예요. 이 C컬 모양을 유지해서 골반을 한 번에 세워주실 거예요. 내쉬면서 머리부터 앞으로 한 번에 C컬까지 옵니다. 골반 수직 각도이고요. 복부 사이에 공간이 있어요. 마시면서 골반 이 허리를 하나 하나 순차적으로 세워서 정면까지 돌아올게요. 연속해서 두 번 더 이어갈게요. 내쉬면서 엉덩이 허벅지 뒤편으로 말아 넣어서 천골 닿는 데까지 내려가면서 원 가슴 안. 자, 마시고 기다리고 배 누르고 있으세요. 자, 내쉬면서 머리부터 한 번에 앞으로 C컬까지 들여 마시면서 하나 하나 세워서 정면까지 돌아오고, 자, 내쉬면서 엉덩이 말아 넣으면서 내려갑니다. 이때 시선 계속 정면으로 고정하세요. 원 가슴 안 어깨 내리고, 자, 마시고 기다리고 내쉬면서 머리부터 한 번에 앞으로 C컬까지 들여 마시면서 허리 하나 하나 세워서 제자리 준비 자세로 돌아올게요.